분필 한 개를 팔려면 가족에게 팝니다. 분필 열 개를 판다 하면 가족에게 팔고요. 백 개는 아마 낯선 사람이 사도록 노력해야 하고 그때부터는 실력보다 구조가 갈립니다. 만 명은 스마트 스토어를 고민하게 됩니다. 제품이 아니라 시스템을 팔아야 하니까요. 백만 명은 아마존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분필이 아니라 유통과 브랜드와 신뢰를 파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하나입니다. 목표가 커지면 행동의 단위가 바뀝니다. 노력의 단위가 시간이 아니라 구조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가진 사람이 결국 끝까지 갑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목표가 작으면 은행 이자와 적금으로도 마음이 버팁니다. 목표가 크면 내 월급만으로는 속도가 안 나옵니다. 그 순간부터 사람은 둘 중 하나를 합니다. 하나는 포기입니다. 어차피 안 된다고 정리합니다. 다른 하나는 구조를 바꿉니다. 내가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이 돈을 벌게 만듭니다. 그래서 큐엘디와 티큐큐큐가 여기서 등장합니다. 분필 백만 명을 아마존으로 보내는 것처럼 내 자산을 작은 파도에서 큰 흐름으로 올려 태우는 도구가 필요해집니다. 큐엘디는 나스닥 백의 두 배 흐름을 따라갑니다. 속도를 올리되 아직 버틸 만한 엔진입니다. 티큐큐큐는 나스닥 백의 세 배 흐름을 따라갑니다. 속도는 더 빠르지만 충격도 더 큽니다. 똑같이 나스닥이 오를 때 어떤 사람은 걷고 어떤 사람은 뛰고 어떤 사람은 전력 질주를 합니다. 목표가 커질수록 전력 질주가 눈에 들어오는데 문제는 숨이 찹니다. 숨이 차서 멈추면 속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목표를 크게 가져야 하는 이유는 레버리지를 쓰기 위해서가 아니라 레버리지를 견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큰 목표를 세웠으니 티큐큐큐로 빨리 끝내야지. 그런데 시장은 늘 사람의 욕심을 먼저 시험합니다. 오를 때는 쉬운데 떨어질 때 사람이 무너집니다. 티큐큐큐는 오를 때 천재가 되게 만들고 떨어질 때 내 멘탈을 들춰냅니다. 그때 대부분은 매도합니다. 그리고 반등을 놓칩니다. 그래서 목표가 큰 사람일수록 더 정교한 방식이 필요합니다. 목표가 크면 감정이 아니라 규칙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기서 분필 이야기를 다시 붙이겠습니다. 가족에게 분필 한 개 파는 사람은 오늘 잘하면 됩니다. 친구 열 명에게 파는 사람은 내일도 괜찮아야 합니다. 백 명에게 파는 사람은 후기와 품질 관리가 필요합니다. 만 명에게 파는 사람은 재고와 배송과 고객 응대가 필요합니다. 백만 명에게 파는 사람은 공급망과 브랜드와 자동화가 필요합니다. 투자도 목표가 커질수록 똑같이 바뀝니다. 오십만 원을 불리는 사람은 매수 타이밍만 찾아도 됩니다. 일억을 만드는 사람은 적립과 리밸런싱이 필요합니다. 삼억 십억을 만드는 사람은 하락을 견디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 설계가 없으면 속도가 빠를수록 사고도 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어떻게 써야 목표가 커지는 게 진짜 의미가 되느냐? 여기서부터는 말이 아니라 운영 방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숫자로 크게 잡되 과정은 작게 쪼개야 합니다. 사람이 무너지는 이유는 목표가 커서가 아닙니다. 목표가 큰데 오늘 할 일을 모르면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삼억이 목표면 내 통장에 오늘 들어올 돈과 이번 달에 넣을 돈과 분기마다 점검할 규칙이 있어야 합니다. 큰 목표는 방향이고 작은 규칙은 엔진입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엔진에 붙는 터보입니다. 터보만 달면 차는 빨라지지만 브레이크가 약하면 사고가 납니다. 둘째, 큐엘디는 체류 시간을 늘리는 도구로 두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레버리지를 수익률로만 봅니다. 하지만 진짜는 체류 시간입니다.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결국 돈을 가져갑니다. 큐엘디는 속도도 있지만 티큐큐큐보다 버티기 쉽습니다. 그래서 큐엘디는 기본 주력으로 깔고 시장에 남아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역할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오를 때만 좋아하는 도구가 아니라 흔들릴 때도 계속 쥐고 갈 수 있는 도구여야 한다는 겁니다. 셋째, 티큐큐큐는 출력을 올리는 도구로 쓰되 투입 시점을 정해야 합니다. 티큐큐큐를 항상 풀로 들고 있으면 내 계좌는 시장의 감정에 휘둘립니다. 그러면 내 감정도 같이 휘둘립니다. 그래서 티큐큐큐는 아무 때나가 아니라 내 규칙이 허락하는 때에만 비중을 키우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시장이 강할 때는 QLD 중심으로 달립니다. 조정이 와서 공포가 커질 때 그때 분할로 티큐큐큐를 붙입니다. 그리고 전고점 근처에서 일부를 덜어내서 다시 큐엘디나 현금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레버리지는 방향이 맞아도 타이밍이 틀리면 사람을 내쫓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내쫓지 않는 구조가 목표를 크게 만드는 진짜 의미입니다. 넷째, 하락을 견디는 장치가 없으면 목표가 커질수록 망가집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하락장에서 두 가지를 합니다. 첫째, 손절을 합니다. 그리고 반등을 놓칩니다. 둘째, 물타기를 합니다. 그런데 계획 없이 물을 타서 총알이 바닥납니다. 그래서 하락장은 기술이 아니라 운영입니다. 현금 비중이든 분할 횟수든 매수 간격이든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를 운영한다는 건 하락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하락이 와도 내가 살아남는 규칙을 갖는 겁니다. 다섯째, 큰 목표는 큰 수익률이 아니라 큰 지속력에서 나옵니다. 이 말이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큰 목표를 가지면 큰 수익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강한 레버리지를 찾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필요한 건 큰 지속력입니다. 매달 넣고 흔들려도 넣고 조정이 와도 규칙대로 넣고 반등이 와도 흥분하지 않고 전고점에서 일부를 덜어내고 다시 기다리는 힘. 이걸 만드는 순간 목표는 커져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큐엘디는 지속력을 만들어주고 티큐큐큐는 그 위에 속도를 얹습니다. 순서가 바뀌면 대부분은 탈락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도 결국 수익이 중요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런데 수익은 결과이고 구조는 원인입니다. 분필을 백만 명에게 파는 사람은 오늘 분필을 더 열심히 만든다고 백만 명이 되지 않습니다. 유통이 있고 광고가 있고 후기 시스템이 있고 재구매 구조가 있고 고객 응대가 있고 브랜드가 있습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차트를 본다고 목표가 커지지 않습니다. 내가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만들 때 목표가 현실이 됩니다. 자, 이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을 예상해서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큐엘디만 해도 되나요? 됩니다. 특히 처음에는 큐엘디만으로도 충분히 강한 엔진입니다. 핵심은 큐엘디를 오래 들고 갈 수 있는지입니다. 오래 들고 갈 자신이 없으면 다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큐엘디로 체류 시간을 먼저 확보하셔야 합니다. 티큐큐큐는 언제 쓰나요? 내 감정이 아니라 내 규칙이 허락할 때 쓰는 겁니다. 조정이 왔을 때 분할로 붙이고 과열 구간에서는 일부를 덜어내는 식으로 출력을 조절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티큐큐큐는 성격이 빠른 만큼 운전대를 더 꽉 잡아야 합니다. 하락장이 오면 어떡하나요? 하락장은 피하는 게 아니라 설계로 통과하는 겁니다. 분할 매수의 횟수와 간격, 현금의 비중, 그리고 내가 잠을 잘 수 있는 비중을 먼저 정해야 합니다. 잠을 못 자는 비중이면 그건 전략이 아니라 도박이 됩니다. 적립식이 답인가요? 타이밍이 답인가요? 둘 다를 섞되 타이밍은 보너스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립은 기본이고 타이밍은 내 규칙 안에서만 쓰셔야 합니다. 타이밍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는 순간 사람은 시장의 노예가 됩니다. 레버리지는 위험하잖아요. 맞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맞는 정답이 아닙니다. 하지만 목표가 크고 기간이 길고 규칙이 있고 감정을 통제할 장치가 있다면 레버리지는 속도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규칙이 없고 흔들리면 팔고 오르면 더 사고 이렇게 움직인다면 레버리지는 파괴가 됩니다. 여기서 오늘 결론을 딱 하나로 정리하겠습니다. 목표를 크게 가지는 의미는 욕심을 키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작은 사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지점이 있다는 걸 인정하고 그래서 나를 구조로 바꾸는 겁니다. 분필 한 개를 가족에게 파는 사람에서 백만 명에게 파는 사람으로 가려면 실력이 아니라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투자도 똑같습니다. 큐엘디와 티큐큐큐는 그 시스템의 도구입니다. 하지만 도구는 방향이 아니라 방향을 실행하는 힘입니다. 방향은 목표에서 나오고 실행은 규칙에서 나옵니다. 목표를 크게 잡으세요. 대신 오늘의 규칙은 아주 작고 단단하게 만드세요. 그 작은 규칙이 쌓이면 어느 순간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큰 사람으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